저희 십 년 동안 발로 뛰고 있는 임원들이 전국에 <laughs> 얼마나 많은데 다 열받죠. 족같아요. 진짜 족같아요. 뭐 별의별 루머들이 많아요. 뭐 여성분들이 뭐 접대를 한다더니 미친 새끼들 아니에요. 지금 뭐? 그거 성희롱이에요.
정치인.
그거 진짜 철컹철컹이라니까요. 약간 인성탐지견?
제 인성은 혹시 어떤지.
그걸 저한테 물어보세요. <laughs>
문신사 중앙회를 공격하는 분들이 있으시다고 들었어요.
법제화를 위해서 발로 뛴 시간들이 십 년이 넘어요. 십 년이. 현직 문신사도 아닌 그런 사기꾼들이
그 사기꾼이라고 하시면 구체적으로 어떤 분들일까요?
그냥 병신 새끼들 많죠. 그러니까 뭐 누구라고 딱히 지칭을 하긴 좀 애매한데 일단 그저 음, 병신 새끼들이 많습니다. 화가 많이 나요.
그분들을 공격하는 이유는 뭐예요?
아니 이제 뭐 법제화 되니까 이제 지네들은 현직도 아닌데 이제 법제화 되면 이제 지네들한테 콩고물이라도 뭐 떨어지지 않을까 싶은 마음에 그러겠는데 저희 십 년 동안 발로 뛰고 있는 임원들이 전국에 <laughs> 얼마나 많은데 다 열받죠. 족같아요. 진짜 족같아요. 뭐 별의별 루머들이 많아요. 뭐 여성분들이 뭐 접대를 한다더니 미친 새끼들 아니에요. 지금 뭐? 그거 성희롱이에요.
정치인.
그거 진짜 철컹철컹이라니까요.